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사실 이 부안 누에타운에서 할리문 특별전을 한다고 그래서 저도 사실 같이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실까 너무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드디어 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것을 개최하시는 손민우 교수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곤충박사 손민우입니다.
네.
어, 오늘 멀리서 또 만천 김태환 관장님 와주셔서 반갑고요. 어, 우리가 그동안 같이 탐사했던 인도네시아 자바섬의 할리문 국립공원에서 에, 가져온 접사 사진과 가져온 곤충, 오늘 그런 여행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뭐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군요.
네. 우리 요 적도의 곤충 할리문, 어, 사실은 적도보다 약간 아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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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마트라 섬이 적도에 걸려 있고 약간 아래. 근데 우리가 여기 살락산을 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 규모의 대규모 그 차밭, 예, 예, 온통 차밭이에요.
예, 온통 차밭이었죠, 이게 완전히. 예.
이 여기를 지나가야 우리가 나비도 잡고 어, 하는데 저런 큰 지네가, 큰 지네가 예, 사실은 이건 정글에 밑에 많이 도사리고 있고 해서 조심해야 되는 거죠.
예, 음. 예, 예, 예,
앞으로도 같이 가실 분들 저런 어, 전갈이라든가 또 독충들 어, 항상 조심하는 거 잊지 마셔야 되고요. 자, 이제는 여기 할리문 국립공원 들어가는 이제 입구입니다. 드디어 차밭을 지나서 들어왔고, 아, 이거였죠.
예. 와, 하이라이트.
옛날에 우리가 곤충 수집가라면 한번 어, 가져보고 싶고, 또 그렇죠.
<laughs> 예, 예, 꼭, 예, 채집해보고 싶은, 예, 예, 예.
또 채집해보고 싶고, 저는 꼭 이것을 제 손으로 사진 한번 찍어봤으면 요번에 그거 했죠.
<laughs> 예, 예, 예.
아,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황금귀신 사슴벌레, 이야.
예, 에, 과거에 비해서 우리가 이런 할리문 국립공원 또 이런 곤충들을 그래도 조금 옛날에 비해서는 조금 쉽게 만날 수 있는 것은 이제 과거에 길이 좀 많이 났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과거에 길이 없었기 때문에 가서 이런 것들을 본다는 것은 너무 어려웠었고, 에, 다행히 조금 소소한 길들이 있었고, 또 현지 에, 또 국립공원 관계자, 에, 또 현지 주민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어, 저희가 이런 에, 사진도 찍고 에, 채집도 이렇게 해오게 됐습니다.
예. 야, 이거 뭐,
아, 시아페록스 요즘에 크게 그 인기가 높은 곤충이죠.
이거 뭐, 예, 이거 이 싸움의 황제, 뭐, 투건의 제왕, 뭐, 이름이 많이 붙어 있는 아주 그냥, 예, 폭군 시아페록스 한림문산의 깡패라고 보통 보통 하는 건데,
예, 좀 그렇죠. 저렇게 나무 위에 있어갖고 우리가 수상 귀뚜라미, 영어로는 그래서 나무 위에 산다, 수상 귀뚜라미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해요.
예, 예, 예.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얘는 사실 메뚜기도 아니고 귀뚜라미도 아니고 여치도 아니고 지금 그런 거죠.
예.
그 저기 우리 관장님, 관장님 저 채집통이죠?
아, 이거, 예, 예, 압니다.
그때 밤에 잡았던 거 저거 다 철망을 뚫고 나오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놓쳤잖아요.
아, 진짜, 예. 예, 이거 철망을, 이건 뚫고가 아니라 잘고 나왔죠.
잘로, 예, 자르고 나왔지.
완전 잘고 나왔습니다. 진짜 이거, 여기, 여기 좀 보이시죠?
예, 예.
여기, 여기, 여기고.
아, 대단합니다. 진짜 이거를 털망을 밀고 나온 게 아니라 토막토막 자르고 이렇게 나와서 그래서 너무 놀랐습니다.
예, 그때 다른 그 가방 안에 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이제 가방이 없이 밖에다 뒀다면 저렇게 귀하게 처음으로 우리가 잡은 거 잡으다면 예, 놓치고 와, 어, 왔을 뻔했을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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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어, 여기 이제 할리문의 특징은 저렇게 저 산까지 올라가는데 모든 게 이제 다랑이논들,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을 정말로 하나하나 하나 다 그 쓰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고 왔죠.
음, 예. 음, 아, 예, 예, 예. 음,
저 주택가에 내려가면 저기서 내려온 물 갖고 양어, 틸라피아 길러서 잡아먹고 집집마다 자기 양어장이 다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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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먹고 싶을 때 낚시해서 먹는 거 그때 봤을 때 너무, 너무 여기가 진짜 어, 천국이구나 이런 생각을 예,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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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에, 여긴 다섯 가지 왕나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예.
올라가는 동안에 우리가 이제 왕나비, 이 특히 여기에 있는 어, 게이어리 왕나비, 그다음에 다이아이나 왕나비는 대개 여기 거의 특산종들인 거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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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는 이제 왕나비고, 여기가 그 할리문의 그 앞에 살락산 어, 대규모 네덜란드 식민지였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어, 여기서 대규모 녹차를 재배를 해서 유럽에다가 판매하고, 그리고 인도, 지난번 갔던 인도는 다질링이라고 하는 티, 그거는 영국에서 지배, 식민지였을 적에 만들어진 거고, 예.
예. 음. 예, 예, 예. 아, 음, 음, 음. 예, 이 살락산은 이거 정상부에 그 열, 열병합 발전소인가?
예.
뭐 그거 있던 거에 기억이 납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갖고 우리가 더 그 경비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었죠.
예, 예, 못 들어갔죠. 예, 예, 예.
예. 어, 저렇게 어, 인도네시아 여인들이 저 뜨거운 그 적도 아래서 저렇게 예, 채취를 해서, 예, 어떻게 보면 저런 분들이 노고하시는 때문에 저희가 차를 좀 저렴하게 먹, 먹는 거죠.
음. 예. 예.
예.
이도 약간 인상을 보시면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 예, 그런, 예, 일을 한다는 것도 행복한 것이죠, 뭐.
예. 예. 예.
예.
뭐 김태환 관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같이 이렇게 관장님하고 저런 해외 오지를 다니면서 뭐 커피라든지 그리고 녹차라든지 이 코코넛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절대 싼 거 안 먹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저분들한테 충분한 대가가 돌아갈 수 있는, 예, 우리가 그렇게 아끼지 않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줘야죠. 당연히.
네.
예, 예.
어, 이거 자바 가위 사슴벌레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자바가의 사슴벌레가 있어요? 한번 써봐라. 있어? 아, 예, 예. 아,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우리가 실, 실제도 그랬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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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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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거기 원주민들이 예, 여기 어디 있다 하는 걸 안 알려주면 우리가 못 보고 지나가는 곤충이 정말 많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한 번씩만 찾으면 어느 곤충이 어디 있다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우리 만천 박물관에서 하는 우리가 해외 오지 예, 곤충 투어 프로그램이 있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있습니다. 일 년에, 예.
예, 정말 어렵게 저희가 십 년이 넘게끔 개척을 한 건데요.
그렇죠. 이거 맨 처음에 한때 우리 손민호 박사님께서 처음으로 저한테 권유해서 하게 된 거기 때문에, 예. 지금도 그 태국 기억납니다. 오지타 먹으면. <laughs>
근데 지금은 여기가 상당히 많은 안전을 고려한 곳 중인 거지, 예, 다른 데를 여러분들을 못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맞죠. 예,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그래도 가장 안전하면서 많은 곤충을 볼 수 있는, 예, 그러한 훌륭한 곳을 그래도 관장님이 개척해 주셔서 정말로 남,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쉽게 갈 수 있는 거냐 이런 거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뭐 다 뭐 좋아하는 사람끼리 가는 거니까요. 예, 지금도 그 추억, 아, 잊지 못합니다. 아, ip사귀벌레.
이 옛날에 도감에서만 정말 봤을 적에 과연 제가 어렸을 적에 저런 말레이시아 또 인도네시아를 가서 에, 저런 사진을 꼭 한번 찍겠다 하-, 했던, 예, 관장님도 뭐 그런 어렸을 때 생각이, 예, 그걸, 그걸 좀 이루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어, 행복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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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직접 보고 이렇게 해서 작품까지 만든 이거 참, 예. 아, 이쪽은,
어, 여기 이제 프리아푸스 제비나비인데, 어, 실질적으로 지금 저기 이 나비가 많은 이 살락산의 그 마을 꼭대기를 올라가기 위해서 마을을 지나가는데 집집마다 심어져 있는 꽃, 예, 거기에 이 나비들이 많이 날라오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나비들을 솔직히 깊은 산중에서 볼 수, 아, 사실은 저 깊은 산중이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기춘산중의 마을이죠.
그런데 깊은 산중의 마을, 예, 거기에 집집마다 심어놓은 꽃에 서서 오히려 우연치 않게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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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우리나라도 시골에 가면은, 예, 집에 꽃에, 예, 이런 제비나비가 많이 날라옵니다, 사실은.
예.
예.
맞습니다. 저희 누에타운도 이제 자귀나무가 영어로는 실크 트리예요, 실크 트리.
아, 예. 예, 예, 예.
예, 자귀나무가 그 저기 비단처럼 분홍색 꽃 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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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있는 산제비나비, 제비나비, 긴꼬리 제비나비, 호랑나비 다 날라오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다 날라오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나비를 따로 인공 사육하지 않아도, 예, 그렇게 해서 어, 여기서 나비들을 구경을 합니다.
아, 예.
아, 얘네들 부게티 이, 이 강, 강, 예, 강적이죠.
할리문 특산이죠. 예. 예. <laughs>
<laughs> 아, 그리고 그 전에 우리 만천 곤충박물관에서 우리가 드라이 곤충 표본을, 예, 많이 이렇게 구입해서 표본하는 것만도 너무 재밌었는데, 이번에는 가서 저게 살아있을 때 잡아서 그 다리의 힘, 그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턱의 강력한 힘, 와, 이런 걸 느꼈을 때 새로운 전율이 그냥 머리끝까지 이렇게 올랐죠.
예. 예. 예, 그리고 전시품도 이건 직접 우리 교수님이 잡아서 채집해서, 예, 쓰는 거니까 더 또, 예, 가치가 있고요. 예.
아, 우리 민박집 <laughs> 앞집에 그 구멍가게 아주머니들이시네요.
예. 예, 세 분이네요.
<laughs>
여기 세 마리가 있고 세 분이네요. <laughs> 파라독사 제비나비.
여기 또 그 산 중에 식당인데 정말 그 단촐하죠, 진짜.
예.
예?
<laughs>
예. 칠십 원? 칠십 원인가?
아.
칠십 원 주고 한 끼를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예, 다른 사람은 삼십오 원 주고 먹고 간다는데 저는 물고기도 더 먹고 뭐 그러다 보니까 칠십 원 정도를.
음. 아. 아, 교수님 그냥 하루 산에 안 올라가시고 이 마을 한번 탐방하신다고 남으신 날, 그날 다 찍으신 거죠, 이거는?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비셉스 왕대벌레. 야, 자, 어마어마한 놈이죠. 예.
키론.
아그로프로에서는 우리가 장각형 대형 장력들 한 천육백 미터 정도 지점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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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여기 또 이쪽 여기 동부자바.
예, 예,
예. 물론 여기도 장각도 나오지만 여기 또 단각도 훌륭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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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징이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장각 단각을 어, 동자바 서자바에서 양쪽 것을 다 이제 수집한 거에 대해서 어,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단각이라고 그래서 장각에 비해서 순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저희가 장각하고 단각하고 싸움 붙여봤을 때 장각이 파고 들어가서 장, 장각, 그 키론 장수풍뎅이를 나무에서 떨어뜨리는 광경을 목격을 했습니다.
가시개미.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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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시개미.
이 가시를 갖고 있다 보니까 도망가다가 도망가지도 않고 저렇게 덤벼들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사진 찍기가 너무 좋았어요.
아, 이거 기억납니다.
아, 참.
용머리 메뚜기. 아, 진짜.
이, 이런 거는 옛날에 도감에도 없었던 곤충이었잖아요.
예, 참.
예. 도감에도 없는 곤충인데. 음.
이야. 사진 정말 이거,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나팔제비나비. 아름다운 나비. 예. 역시 녹수제비나비.
예.
아, 이런 걸 곤충도 예쁘지만 이런 풍경과 같이 어울려 놓으니까 이게 아, 작기, 작품이 되는군요, 이게.
이, 여기가 이제는 우리가 할리문 국립공원 들어가는 초입이죠.
예. 예, 초입이죠.
예, 저기서부터는 저희가 그때 라이센스를 받고 들어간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우리가 흔히, 그리고 여기가 우리 사진 찍고 잡았고 왔지만, 어, 여러분들 다른 국립공원 가고 그렇게 함부로 채집하면 안 되죠.
예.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그럼 저희는 어떻게 했죠?
그때 들어갈 때 다 입장료를 내고, 예, 허락받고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예.
허락받고 그 비용을 지불을 한 겁니다.
예, 대략 뭐 일 인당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저런 나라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국립공원을 잘 보존을 함으로 인해서 이 사실 외국인들한테 어느 정도 입장료를, 큰 입장료를 받고 우리가 잘만 보존하면 좀 잡아가고 하는 것들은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여기는 국립공원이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저런 생명 자원들을 위해서 돈을 또 벌어들이는 거니까 예, 상당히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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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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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우는 소리도 참 대단하지만 예, 참 상당히 크죠.
<laughs> 예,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음, 제 팔뚝에 올라왔을 때 참 기분은, 기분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쌀바구미, 여러분들 집에 쓰는 그 쌀바구미 그런 바구미입니다. 예.
한 백 배 되나요? 한 오백 배 되겠는데, 이거.
어, 뭐, 이, 그쵸, 이, 이.
<laughs> 크기가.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잡습니다. 저기 우리 원주민들이 저렇게 발전기, 스크린 그 이렇게 다 이렇게 날라주고, 그러니까 저희가 저렇게 하기 위해서는 한 열두 명 정도 뒤에 도움을 주시는 현지분들이 계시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꼭 이렇게 현지분들을 가이드를 하셔야 이 안전을, 어, 안전을 확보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갈 수가 있지, 여러분들 함부로, 어, 하면 생명에 항상 안전부터 먼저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어, 키론장 장갑이죠.
예, 장갑, 예.
예, 장갑 저렇게 불빛이 날라와서 한번, 예, 팔꿈치에 올려봤습니다.
예, 예, 예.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야, 지금도 그때 생각이 약 새록새록 나는 게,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많이들 보러 오시죠?
네.
예.
우리는 블로그를 또 통해서 또 카페 이런 데 부안에 가볼 만한 곳 이렇게 그 잘 이렇게 소개가 돼 있어서, 예, 많은 손님들이 오십니다.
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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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곤충을 뭐 좋아하는 사람뿐이 아니라 이렇게 작품을 해놨기 때문에 아, 이 작품 보러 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간 오늘 설명해 주신 손민우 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부안누에타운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지금 적도의 곤충 전을 특별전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